자, 오늘은 다운타운 열혈 물어를 시작 한번 해봅시다. 자, 무니어 선택하고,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이 글 내용은 리키의 이제 여자친구가 납치됐다고 해갖고 메인 호우로 가는 거예요 지금. 조심해야 돼요. 이 중요 핵심 보스만 잡아도 되니까. <laughs> 열혈 시리즈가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이거를 이제 20, 30분 걸리는 게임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저기 안 나오는데? <laughs> 왜 저기 안 나오지? 돈을 모아야죠, 어느 정도. 어이씨, <laughs> 미치겠다. 양쪽 사이드 잡을라네? 사수하려 그러네? 야야야야야야야. 니가 씨, 아까부터 <laughs> 미쳤냐 이거? 어? 돈을 한 이제 마하펀치, 마하킥을 얻을 정도의 돈을 얻어야 돼. 이 정도 되려나? 일본판 기준으로는 한 3,000원 모아야 돼. <laughs> 진짜 매력적인 게임이야 이 게임은. 자, 서점으로 들어가서 바로 이제 냈다 사야죠. 저는 마하킥 선택할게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자, 마하킥 두 번째죠. 첫 번째는 마하펀치인데 뭐 별 차이 없어요. <laughs> 그냥 별 차이 없어요. 기술은 별 차이 없고 이렇게 눌러갖고 착용해줘야죠. <laughs> 이거 들어갈 때도 빨리빨리 들어가자. 얼마나 좋아. 자, 이렇게 착용하고 가봅시다.
자, 마키. 끝났지. 끝났어. <laughs> 끝났어. 기술은 딱히 이제 많이 살 필요는 없고, 아, 옛날 생각 많이 나죠? 이거 보면은. 기술은 그냥 많이 살 필요는 없고 필요한 것만 사면 됩니다. 확실히 아까랑 싸울 때랑 다르지. 여기 운동장 나중에 와야 되고 지금 올 필요 없고, 지금 올 필요 없죠. 여기 보스 하나 있죠? 무슨 선배가 있다던데? 아우, 이 프레임 저하가 좀 있습니다. 중간에. 옛날 게임 치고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절로 들어가면 내가 나오잖아. 선배? 약한 놈. 약하죠? 얘는 필수적인 보스가 아니에요. 처음 잡을 때 필수적인 보스가 아니고 안 잡아도 돼요. 여긴가? 맥도날드? 아, 여기 아니지. 아이템을 구입해야죠. 체력약을 구입해야죠. 여기도 아니네. 아, 나도 오랜만에 해서 헷갈려. 깨는 방법이 이제 금방 깨는 방법이 다 있어요, 이 게임은. 자, 포장하고 뭐 되도록이면 아이템을 다 구입해야죠. 이게 체력약이 좀 필요해요. 있는 대로 다 구입합시다. 마 펀치 같은 경우는 야, 킥이 더 뽀대가 나갖고 킥을 구하는 거예요. 그냥 거의 비슷해요. 비슷해. 최종 보스가 얘가 얘기하기로는 이제 더블 드래곤을 찾으라 하는데 더블 드래곤한테 가기 전에는 좀 강해지라는 소리를 하죠. 그런 소리예요, 최종적으로. 근데 대사가 너무 많어. 더블 드래곤. <laughs> 예, 그 더블 드래곤 비슷한 거예요. 일단 걔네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사천왕을 먼저 이제 만나서 싸워야죠. 사천왕 있는 위치가 다 틀려요. 자, 여기 들어가서 돈이 모질라면은 얘네들을 잡아야죠. 얘네들은 뭐 레이오 그 멤버가 아니라서 레이오가 되고 싶은 <laughs> 허접이죠? 이게 이제 GBA판은 내가 나중에 해서 올릴게요. 에너지 없을 때 이거 박으면 죽어. 에너지 없을 땐 돈이 이제 또 이제 좀 필요해요. 또 보이는 대로 다 죽입시다. 마하키 거두면 진짜 내 세상이지. 아, 진짜 개추억이죠. 돈을 좀 많이 안 주네요. 아이씨, 이거 막고 있는다고 멍치면 안 돼. 돈 많이 줬는데? 이게 에너지 없잖아. 달릴 때 이게 부딪히면 죽어요, 이거. 주변에 무기가 있으면 애들이 글로 가. 근성이 막 무기 근성이야. 넘어지면 안 돼요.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질 때 딱 에너지 먹으면 돼. 이게 방어력을 올릴 수 있는데 방어력 올리는 게 너무 까다로워. 돈이 많아야 돼. 돈이 많아야 돼. <laughs> 아씨, 또 <laughs> 뭐야 이거. 아이씨. 운 좋다? <laughs> 운 좋다? 운 좋아. 에너지를 봐야 되겠네. 어이씨, 계속 때리네. 넘어지면 안 돼요. 절대로 넘어지면 안 돼. 이건 넘어지면 안 돼. 몇 대 맞아도 되는데 넘어지면 안 되죠. 아, 그냥 가자. 아이씨. 뒤통수 때려 애들 갑자기. 여기서 이제 메가나 하나 잡아야 되는데. 안경. 일본에서는 주먹밥을 사갖고 가는 건데 여기는 뭐 주먹밥이 아니고 무슨 포테이토칩 같은데. 자, 여기서는 점프를 이렇게 뛰면은 되고, 벽에서 점프 뛰면은 이게 바운드가 돼버려갖고 여기 이제 보스 하나 있죠. 아, 나도 이거 몇십 년 만에 하는 거야. 몇십 년 만에. 씨. 20년 넘게 안 했어. 아, 큰일 날 뻔했네. 보스들은 이제 놔두면은 힘드니까 마하키가 아니면 마하 펀치가 있어야 돼, 무조건. 안 그러면 힘들어.
아씨, 잠깐만. 와, 장난하나? 저기서 저렇게 넘어지나? 넘어지면 무조건 안 되니까, 에너지 없을 때. 에너지가 없을 때 넘어지면 안 돼요. 안 그러면 고생해요. 가까이 가면 이게 잡아 들어서 던지니까 적당히 거리를 주고서 때려야죠. 아, 던지면 그것도 좀 머리가 아프죠. 자, 이렇게 클리어했죠? 얘를 잡고 이제 저 사천왕 또 잡으러 가야죠. 중요 핵심 인물은 사천왕을 잡고 이제 학원으로, 체육관으로 가는 건데, 저기 최고의 아이템인데, 저거 최고의 무기인데 다시 돌아가야 돼요. 이거 몰라갖고 보스를 못 깨는 사람이 있어요. 진행을 못하는 사람 많아요. 다시 돌아가야죠. <laughs> 뭐야 저거. 아싸, thank you. 적은 보이는 대로 다 잡으면 됩니다. 아이씨, 잘 눌러야 돼. 하나밖에 안 남았네. 사야죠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좀 위험한 고개 운전하는데? 자, 도망가야죠. 일단 돌아가야죠. 돌아가기 전에 좀 더 사야 되겠다. 돈이 많죠? 근데 돈이 더 있어야 돼요. 돈이 이거 갖고는 안 돼요. 이거 있는 거 다 삽시다. 인벤을 다 채웁시다. 이게 할 게 많아. 생각해보면 이거 옛날 그 용과 같이야. <laughs> 용과 같이. 자본주의 게임. 자본주의 게임이죠. 일단 조건 하나 만족시켰고 있는 대로 다 삽시다. 그냥 나는 이제 왕 깨는 걸로 하는 거니까 나머지는 노가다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거의 다 차면은 안 사지죠.
일단 체육관 가야죠. 체육관. 그 공원. 공원 가서. 아이씨. 독하다. 때린다. 돈에 여기 가면은 있죠? 4,000원. 잘 잡아야죠. 몸빵이 저 좋아요. <laughs> 마하킥 진짜 사기지. 처음에는 딱 2,000원을 주어진 상태에서 하는 거니까. 자, 일단 가죠. 다시 돌아가야죠. 여기는 뭐 보스 나오지? 여기 잡을 필요 없지. 자, 슬쩍 슬쩍 슬쩍. 에너지가 없다면은 에너지를 먹으면 되니까. 통수 쳐, 통수. 조심해야 돼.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보스 안 나와. 이 보스를 이제 빼먹으면은 이제 엔딩 보는 게 좀 힘드니까 필수 보스를 다 잡아야죠. 아, 진짜 저 상자 씨. 자객이냐? <laughs> 아, 자객이네. 이거 잘 이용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잘 깰 수 있습니다. 죽는 거보단 낫지. 때릴 것 같은데? 돈은 이제 주는 거 다 먹고 플레이 할 때. 일단 절반은 다 깼어요. <laughs> 일단 중반은 다 깼어요. 진짜 막 타임 어택 해도 한 10 몇 분 걸리는 게임이라. 근데 이제 여러 개 다 즐기면은 더 북미판이잖아요. 여러 개 즐기면은 <laughs> 한 시간이 뭐야. 더 오래 걸리지. 살 게 많은데 뭐. 자식들이 반격하는 걸 봐라? 안 싸워. 여기 보면은 비밀 상점이 있어요. 비싸, 비밀 상점 거. 아이템이 너무 비싸. 팁이라면 팁인가? 큰일 날 뻔했다. 아, 옛날 패미콤 게임은 바로 그냥 보여주는 방향은 안 보여주는데?
오! 오! 잠깐만 살려줘. 여기 비밀상점이 하나 있죠? 여기 근처에 들어가면은 비밀상점이 있는데 여기 비싸요. <laughs> 여기는 웬만한 노가다 아니면 구입 못하죠. 이제 여기 보스 하나 있죠? 마킥으로 천천히 잡으면 되고. 나오죠? 자, 나는 사천왕이다. 마하펀치, 마하킥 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돼요. 두 개 다 뭐 똑같아요. 그냥 때리는 거. 하나 둘 셋. <laughs> 자, 클리어했죠? 여기도 보스 하나 잡고 필수 보스예요. 여기도 나오죠? 자, 사천왕. 자리가 안 좋은데? 뭐지 이거? 아, 집어 던져서 그래. 이제 끝날 때도 되지 않았냐? 자, 필수 보스 얘 잡고 하나 남았네요. 체육관을 가려면 돈이 있나? 여기 뭐 구입할 것도 없는데? 여기? 아, 기력? 아, 그런 거 구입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자. 이제 돈이 좀 필요하죠? 6,000원 정도 필요해요. 벌겠죠? 두 마리 겹쳐 있었어. 아씨, 도망가더니 진짜. 아, 어차피 인벤 줄여야 된다. 아, 아니다. 오우씨, 다행이다. 도망가, 도망가. 자, 여기 들어왔죠? 에너지 금방 거덜나. 끝났다. 아, 저 상자, 씨. 그래, 네가 들어줘서 고맙다. 자, 알아서 그냥 도미노처럼 오네.
안 좋게 이제 죽는 경우가 있더라고. 딱 제대로 노트를 타고 왔다면은 여기 보스가 나오죠? 그렇죠? 제대로 노트 파워하면 보스가 나오죠. 6,000원 모았네? 얘는 잡고 가야 돼 무조건. 아 진짜, 아씨. <laughs> 좀 깨자. 아이씨. 넘어지면 안 돼. 부딪혀서도. 최강의 아이템 얻기 위해서는 선빵을 때렸어야 되는데. 아이씨. 벌치기. 벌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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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치기. 얘가 좀 안 죽어. 여기서 노가다 해도 상관없어요. 돈 없으면은. 얘가 300원씩 줄걸? 크지, 300원. 자, 잡았죠? 자, 보스 깨는 조건은 다 이제 만족시켰습니다. 이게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뭐 기력이나 이런 거 얻으면 사면 되니까. 잠깐만. 아, 다행이다. 씨. 아, 씨. 신경 쓰이게 만들어. 여기 상점에 들어가서 최강의 이제 스킬을 구입하시면 돼요. 자, 5,700원짜리인가? 이거를 구입하면은 됩니다. 아, 나도 예전에 이거 재밌게 했었는데 아는 기억대로 하는 거야 그냥. 이거 몰라갖고 못 깨는 사람 많잖아. 설마 이제 그 당시 어렸을 때 막 돌아가면서 뭐 다시 아이템 구입하겠어? 아니 그 보스를 잡겠어? 자, 최강의 이제 기술이죠. 끝났어. 끝났어. 얘네 또 나왔죠? 아까 다리 밑에서 싸웠던 애들. 날뛰기 하면 안 되는데? 어차피 체크포인트 지켜갖고 상관없죠? <laughs> 또 나왔죠? 여기 목욕탕. 목욕탕 가서 목욕을 하면은 이제 체력 최대치가 올라가요. 계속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체력이 의미가 없어, 솔직히 이거는. 이제 상자만 들으면 이제 끝났네? 끝났다. 이제 엔딩이죠, 거의. 들어야죠. 어? 왜 던져? 끝났다. 끝났어. 이걸로만 해도 깰 수 있죠, 끝판왕은. 상자 안 갖고 나오나? 그렇지.
아야야야! 아씨, 진짜 왜 그러냐 니네들. 자, 이제 끝났죠? 게임 오버죠? 돈은 의미가 없죠? 돈은 의미가 없어. 네, 여기 끝났죠? 보스 두 마리 잡고 아니요, 더블 드래곤 애들만 잡으면 되죠. 아씨, 몇 년 만에 듣는 더블 드래곤 노래인가. 여기 나오죠? 그래? 얘 보스죠? 자, 클리어했죠? 강하지? 이제 에너지를 보고 상자가 좋아요. 상자 무기가 좋아요. 비싼 스킬은 비싼 스킬, 어? 어? 비싼 스킬, 스킬이 비싸니까 딱 가성비가 좋지. 이게 이제 즐길거리가 많아요. 게임은 즐길거리가 많아요. 자, 클리어했죠? 즐길거리가 많은데 아까 보니까 상점도 살 것도 많죠? 열혈 시리즈가 있는지 몰랐어. 열혈 시리즈가 있는지 몰랐어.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더블 드래곤 잡으면 되죠. 더블 드래곤은 날뛰기 하면 어려워요. 자, 이제 더블 드래곤을 조심해라. 갔다 왔죠. 플래시가는 길게 잡으면 길어요. 노래 나오죠? <laughs> 더블 드래곤 노래 나오죠. 사실상 얘네가 끝판왕이야. 되게 어려운 애들이라. 놔주면 안 돼. 놔주면 안 돼. 어이, 큰일 날 뻔했다. 아씨, 연습 때는 이렇게 안 죽었는데. 놔주면은 이게, 아이, 진짜 왜 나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야야야, 야야야야야, 얘들아? 던지는 것까지는 너무했다. 아이씨, 내가 봐줘서 그래, 씨. 아따따 풍에까지 하던데. 오! 어씨, 이건 더블 드래곤 같은 이라고. 아, 낮아서 그래. 아, 이거 어떻게 거기서 실수를 했지? 어이씨, 거기서 실수를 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아씨, 다 깼는데? 하나 남았는데? 기력 게이지가 없어갖고, 아씨, 그냥 달렸는데, 냅다 달렸는데, 씨. 이게 오래 걸려요. 아, 더블 드래곤. 됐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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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coin, one coin, one coin. 아, 얘네들이 놔주면은 되게 어려워요. 아, 노래 좋다. 이게 89년도에 나온 게임이죠. 1989년. 여기 나오죠, 이제. 악을 일삼은, 모든 근원의, 만왕의 근원. 끝판왕이죠. 빨리 깼네요, 그래도. 어우씨. 마지막 에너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 루트가 끝판왕 루트예요. 이걸로 해서 열혈 신기록인가? 거기서 이제 이 스토리가 이어져요. 이 게임 스토리가 이어져요. 그 다음부터는 개그물이에요. <laughs> 여기는 좀 심각한데 그래도 내용이. 오, 깼다. 더블 드래곤 역시 강해. 날뛰게 냅둬서 그래 내가. 확실한 계획과 이제 아이템 장착하면은 강해진 다음에 오면 녹죠 애들이. 딱 필수 아이템 딱 두 개. 마학킥 아니면 마학 펀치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이거는, 그리고 상자로 때리는 이제 그 스킬을 얻으면 돼요. 5,000원, 5,900원인가? 비싸지. 이렇게 하면은 엔딩을 금방 볼 수 있죠, 이 게임은. 자, 오늘은 다운타운 열혈물어 풀게임을 끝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BGM 좋다 진짜. 자, 열혈 시리즈는 이게 시작입니다. 전 <laughs> 다 깰 거예요. 축구건, 농구건, 배구건, 야구건. 저는 이게 시작입니다. 시리즈물 건드렸으면 다 건드려야지. 언젠가 올라갈 거예요. 하나하나. 자, 다음 열혈물을 또 하나 찾아서 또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